네, 올해는 많은 미국인들이 이 배달 지연으로 크리스마스 선물을 제때 받지 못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또 연말연시 어디 가려고 했다가 마음을 바꿔 취소하는 경우가 생겨나는데 그 취소 규정이 다 다른 만큼 꼼꼼히 그 규정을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봅니다. 박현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크리스마스 선물을 온라인 쇼핑으로 구입을 했는데 아직 못 받는 경우가 있다면서요.
네, 크리스마스가 이제 사흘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네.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려면 적어도 크리스마스 이브 24일, 그러니까 이틀 안으로는 받아야 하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아직까지 못 받아서 초조해하는 미국인들이 많다는 소식입니다.
네.
워싱턴 포스트는 수백만, 수천만 크리스마스 선물이 늦게 도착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네.
네.
원래 이맘때가 되면 우편물이 좀 많잖아요. 그런데 특별히 올해 배달까지 밀릴 정도라는 관측이 나온 건 무슨 이유에서 그런 거예요?
네네. 네, 워싱턴 포스트는 연방 우정국 USPS 쪽을 우선적으로 다뤘는데요.
아, 네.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 온라인 쇼핑이 역대급으로 엄청나게 늘어난 점이고요.
음.
그렇죠.
다른 하나는 우편 배달원들 사이에서도 코로나19 감염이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아하. 네.
그렇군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비용 절감 프로그램을 런칭하면서 인력이 감축된 것도 그 이유로 분석됐습니다.
네. 우체국 내부 상황이 아주 복잡하다면서요.
네, 우선 이 코로나19 감염과 직접 연관이 있는 우정국 직원들이 상당수입니다.
음.
USPS 소속 19,000 에이전시 가까이 64만 9천 명 정도가 이 코로나19 관련 병가를 냈거나요.
음.
아니면 직접 감염이 되진 않았어도 격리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우체국 안에는 패키지들이 점점 쌓여가고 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직원들이 그걸 옆으로 밀어놔서 바닥에 겨우 좁은 통로를 만들어서 다닐 정도라고
음.
아, 그렇군요.
합니다. 그렇게 일부 우체국에선 새로운 우편물 받기를 거부하는 실정인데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인근 시설로 거기에 이제 좀 대신 좀 받아달라 이렇게 연락을 하면요. 그쪽도 이미 다 찬 상태여서 못 받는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우편물이 가득 찬 트럭은 그 패키지들을 내려놓지 못한 채 그대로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남가주에서 그 911 구급차가 환자를 병원으로 실어 갔는데 거기 병원에서 다른 병원으로 이제 보내는 그런 것과 좀 비슷한 모양새입니다.
네, 네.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네네.
우편 대란이네요.
네.
배달 대란이고.
네.
그래서 제때 못 받는 우편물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First Class Mail을 봤을 때 12월 5일 기준, 이게 지금까지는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최근 날짜인데요.
네.
이때 75.3%만 사흘 안에 제대로 도착했습니다.
이게 많은 수치처럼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만 작년엔 95%였습니다.
음.
그렇게 지난해와 비교해 봤을 때 많이 떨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요즘 아마 올해 들어서 한국에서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카드나 연하장을 직접 우편으로 받으신 분이 안 계실 거예요. 그 한국에서 한 분이 카톡을 보냈는데 자기가 이제 저에게 보내려고 크리스마스 카드를 썼다가 우체국에서 받질 않는데요. 미국으로 보내는 크리스마스 카드나 연회장은 직접 보내는 거는 안 받겠다고 그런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하.
그래서 그걸 사진을 찍어가지고 <laughs> 카톡으로 보내왔더라고요.
그렇군요.
자, 이 USPS는 그렇고 혹시 UPS와 페덱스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네, 이건 지난 6일 기준 페덱스는 93.9% 제 시간에 우편 배달이 됐고요. UPS는 96.1%였습니다.
네.
그렇게 90% 이상인데, 근데 이제 USPS는 아까 퍼스트 메일 말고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메일로 다 따지면 87.5%입니다.
네.
이 페덱스와 UPS가 이렇게 제때 배송되는 비율이 높은 건 배송량에 제한을 두기 때문이란 평가인데요.
음.
네.
USPS는 제한을 둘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더 벌어진다는 분석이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렇군요. 자, 다음 소식입니다. 자, 코로나19 사태가 심각해지니까 연말연시 여행을 계획을 했다가 취소하는 주민들이 상당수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게 또 취소 규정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꼼꼼히 살펴야 되는데 우리가 살펴봐야 할 부분 좀 짚어주십시오.
네, 먼저 이 제 한 지인의 사례를 소개해드리면요.
예.
한참 전에 빅베어 캐빈을 예약했는데 요즘 같은 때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취소를 했더니 refund를 못 받고 그거를 크레딧으로 준다고 했습니다.
네. 예. 아, 네.
그런 숙박업소, 단기 렌트 이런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 보면 하나의 규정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호스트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해요.
음.
호스트가 refund 해줄 수도 있고 안 해줄 수도 있고. 근데 이 에어비앤비 웹사이트에선 게스트와 호스트가 직접 딜을 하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다만 코로나19로 감염이 됐다면 그건 다른 얘기입니다.
음.
에어비앤비 호스트든 게스트든 현재 코로나19로 아프다면 그건 에어비앤비의 정상 참작 규정에 따라서 언제나 커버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골치 아픈 거는 자기들은 빠지겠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네.
<laughs>
<laughs> 그런데 주정부나 로컬 정부 규정에 따라서 취소해야 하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실 캘리포니아주가 그렇죠.
그렇죠.
지금 캘리포니아주 대부분 지역에 새로운 Regional Stay at Home 명령이 내려져 있고 이에 따라 비필수적인 여행은 자제하라고 한 상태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에어비앤비는 건강하지만 그런 주정부 제한 규정에 따라서 계획을 캔슬하거나 reschedule하는 데 있어서는 협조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지적입니다.
이건 지난 10월에 업데이트된 에어비앤비가 밝힌 부분인데요. 코로나 사태가 당장 끝날 것 같지 않은 지금 상황에서 에어비앤비를 이용할 계획이 있다면 이런 점은 앞으로도 계속 알아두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가족들끼리 캠핑을 떠나는 주민들도 꽤 있다고 하던데요. 캠핑장은 어떻습니까?
사실 코로나 사태로 지금 좀 북적이지 않는 곳으로, 그래서 캠핑 떠나려 계획했던 주민이라면 이미 아시겠습니다만 남가주와 샌호아킨 등 캘리포니아주 행정명령이 떨어진 이 지역의 캘리포니아주 국립, 또 주립공원의 캠프장과 lodging, 이 숙박시설들은 모두 폐쇄됐습니다.
네.
그래서 요세미티 국립공원을 보면 아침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오픈하지만 day use only입니다.
아, 네.
음,
그리고 거기에 아와니 호텔, 또 캠프장 등 숙박시설은 다 닫습니다.
음, 네.
데스밸리 국립공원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도 항공사들은 예약 날짜를 변경한다고 할 때 수수료를 물지 않게 됐다고 제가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요.
네, 상당수 항공사들은 그런 티켓 날짜 변경 시 부과해오던 수수료를 면제해주고 있죠.
어,
8월 말에서 9월 초에 많이들 이 수수료 면제 규정으로 바꿨고요.
네.
알래스카, 아메리칸, 델타, 하와이안, 그리고 유나이티드까지 모두 올해 말까지는 수수료를 면제해줍니다. 그동안 가장 유연한 티켓 규정을 내세웠던 사우스웨스트의 경우 처음 티켓을 구입한 날짜로부터 1년간 그 1년 안에 다시 예약하는 걸 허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경우 한 차례 수수료를 면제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처음부터 이런 규정은 미리 확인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